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잘 리뷰하던 스키비디 토일렛 레고와 그리고 어 이렇게 영상이 조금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스키비디 토일렛 레고를 했습니다. 비하인드 영상 나중에 올 거고요. 안녕하세요. 일단은 시네마맨입니다. 시네마맨인데 일단은 이걸 업타티로 교체를 할 수가 있대요. 그거는 어. 그러면 나중에 에이, 이건 이건 오늘 영상에서 리뷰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꽂았고 여기다가 손을 끼워서 어, 단 다음에 어, 이렇게 요거를 일단 어, 그냥 얼굴이 떨어졌습니다. 그거 몸통 방 이렇게 검은색 얼굴 정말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요. 일단은 여기다가 스피커를 이렇게 꽂고요. 그다음에 요거를 잘 안 껴지는데 어, 어, 괜찮아요. 이미 조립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쏙 넣으면 업타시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대표 갈고리를, 이거 진공청소기 토일렛 처리할 때 업타티가 그냥 칼로 찍어버렸잖아요. 그거 진공청소기를. 그런 거입니다. 그거. 일단 여기다가 프로펠러를 꽂아주고 여기도 프로펠러 프로펠러가 없는데 잠깐만요. 프로펠러가 프로펠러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진짜로 프로펠러가 없어요. 잠깐만요. 멈출게요. 프로펠러를 찾았고요. 일단은 나머지도.